안녕하세요. 어, 수원에서 뚱보원장으로 불리고 있는 수원샤인빔의 신춘 원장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핫한 시술들이 굉장히 많죠. 유튜브나 인터넷에 검색을 했을 때 무슨 연예인 시술이다, 아니면 뭐뭐뭐가 좋아지는 시술이다, 굉장히 트렌디한 시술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트렌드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한번 우리가 알아볼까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코를 높인다거나 눈을 쌍꺼풀로 만든다거나 여러 가지 외형적인 여러 가지 변화를 주는 거에 대해서 치중이 됐다고 하면, 최근에는 원래 가지고 있던 미 자체를 부각시키는 여러 가지 시술들이 굉장히 핫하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스킨 부스터라고 불리는 피부 주사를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 피부 주사라는 것은 여러 가지 많은 변화를 일으키기보다는 원래 가지고 있는 피부 자체를 보다 건강하게 만듦으로써 피부를 좋게 보이는 시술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본인의 모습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이쁠 수 있고요. 본인의 가지고 있는 피부 자체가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본연의 미라고 해서 굉장히 우습게 보시는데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예전에는 이 스킨부스터 피부 주사가 어, 보조적인 치료요법으로 많이 생각돼 왔고 실제로 피부과에서도 그런 식으로 많이 쓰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레이저 시술이나 기타 다른 시술에 비해서 주를 이루는 치료로 어, 대세로 자리 잡고 있고, 그렇게 해서 많은 것들이 해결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레이저 치료나 아니면 다른 시술을 추가적으로 진행하는 경향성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피부 주사나 이제 스킨 부스터가 굉장히 종류가 많죠. 근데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검색만 해보더라도 최소한 이십 가지에서 한 삼십 가지 이 정도 나올 겁니다. 근데 우리 한 번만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뭐 배가 고프다고 해서 편의점을 가게 되면 여러 가지 종류의 과자나 여러 가지 살 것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지금 하다못해 그 과자를 고를 때도 우리는 그 맛이나 여러 가지 취향을 고려해서 고르게 됩니다. 근데 스킨부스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종류도 다양하고 여러 가지 피부에 쓰이는 것인데도 뭐 하나 딱 특이점이 없어요. 고르기 되게 힘드시죠. 그럼 이제 피부과 가게 되면 어, 그 병원의 의사나 또는 상담실장들이 권하면 그 권하는 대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해보시면 됩니다. 스킨부스터 자체가 어, 이 스킨부스터는 무조건 모공에 좋고 이 스킨부스터는 무조건 항염에 좋고, 실제적으로 그런 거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피부 자체를 건강하게 만들어 줘 가지고 오는 반응들이에요. 물론 그 어느 정도의 원인 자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반응들이 생기겠죠. 피부를 안 좋게 만드는 여러 가지 원인들은 첫 번째, 나이 먹는 거, 그 다음에 자외선, 그리고 요 최근에는 이제 마스크, 그다음에 미세먼지, 여러 가지 굉장히 원인들이 많습니다. 그 원인들을 일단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 원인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러면 그 원인은 그대로 두고 그 원인 자체가 일으키는 결과를 올 수 있게 되는 과정 자체에다가 우리가 초점을 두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피부 자체를 대응하거나 방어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스킨부스터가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몸이 안 좋거나 허약해지면 뭘 먹어요? 보약을 먹죠. 그래서 보약되는 성분들을 피부 세포에 주는 겁니다. 그럼 피부 세포 자체가 굉장히 건강해져요. 그리고 주기를 잘 맞춰서 맞게 되면 피부 세포가 좋아지는 것 이외에도 이 피부 세포 사이사이에 공간들이 있는데 그걸 이제 이씨엠이라고 합니다. 세포 외 기질이라고 하는데 그 공간 자체가 굉장히 충만하고 건강해집니다. 외부에서 이런 자극들이 들어오더라도 이 대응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러면 원래대로 피부가 돌아가게 되고 건강해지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돌아가는 힘 자체가 좋은 그런 스킨부스터를 고르는 게 현명한 방법이 되겠고, 그 중에서 어, 가장 효과적이라고 불리는 스킨부스터 중에 하나가 최근에 이슈를 받고 있는 엑소좀 주사가 되겠습니다. 어, 스킨부스터가 굉장히 다양하죠. 뭐를 선택할지가 굉장히 고민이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양한 스킨부스터 중에서 오늘은 그 에이플 엑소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엑소좀이라고 표현되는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도대체 어떤 엑소좀을 맞아야 될지에 대한 선택을 할 때는 이 엑소좀 파티클 자체를 얼마나 정제를 잘해서 함량 자체가 높은지를 알아봐야 됩니다. 일단은 먼저 이 이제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릴게요. 이 이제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는데 그 성분 중에서 다른 거는 신경 쓰실 게 없어요. 왜냐하면 좋다고 하는 거는 웬만한 회사 제품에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굉장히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뭐냐면 그 성분 중에서 히알루론산입니다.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는 품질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에이플 엑소좀에 들어가 있는 히알루론산은 굉장히 고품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스킨 부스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일제에 들어가 있는 엑소좀 파티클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우리가 이제 줄기세포라는 거를 배양을 합니다. 줄기세포라는 거는 어느 일정한 세포를 놓고 빨리 성장을 유도해서 여러 개의 세포로 만들어서 그걸 우리가 쓰임새를 갖기 위해서 꺼내서 써요. 굉장히 빨리 성장을 시켜야 돼요. 어, 근데 이게 빨리 성장을 하다 보면 꼭 엇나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생각해 보면 모두 다 가만히 앉아서 모범적으로 수업 듣고 생활 자체를 굉장히 모범적으로 하진 않고 꼭 일부분 아이들이 조금 엇나가는 상태가 되죠. 사춘기 때 많이 그러죠. 그럼 사춘기 때 우리는 어느 정도의 지도가 필요합니다. 뭐 무서운 학생 주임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좋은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있을 수 있고, 잘 다독거려주는 부모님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 엑소좀 파티클 같은 경우는 성장을 할 때 굉장히 건강하게 자라나는 이 성장 세포들한테서 굉장히 어떤 이런 시그널이 나와요. 어, 잘못 어긋나는 이런 세포들한테 어, 아니야, 그거 그 길 아니야 라고 해서 잘 달래가지고 끌고 갈 수 있는 그, 어, 성분 자체가 이 엑소좀이고, 그 엑소좀 파티클을 잘 모아가지고 동결건조한 게 이 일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가 합쳐지게 되면 환경의 보약 개념이 되게 되는 이 이제가 있고, 어, 잘못 성장하거나 문제를 일으키는 세포들을 원래대로 되돌리게 하는 이 엑소좀 파티클 자체가 합쳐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합쳐진, 어, 스킨 부스터가 에이플 엑소좀이 되겠고, 그래서 요새 왜 이렇게 핫한지는 이 말씀만 들어도 잘 이해가 되셨으면 아, 왜 좋은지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 병원에서는 또는 이제 제가, 어, 환자분 치료를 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트러블이 엄청 올라온다거나, 아, 건성이 엄청 심해서 각질이 엄청 많이 일어난다거나, 아, 자기는 이런 치료 저런 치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레이저 치료나 이런 치료를 다 해봤는데도 좋아지는 거를 잘 모르겠다거나, 어, 대표적으로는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게 있는데, 지루성 피부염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지 말아야 되는데 어떤 별거 아닌 자극인데 내 몸 상태가 약간 이상하게 돌아가 가지고 염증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원인은 외부 자극이 아니라 내 피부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이런 에이플 엑소좀을 권하고 있어요. 그러면 특히 이 에이플 엑소좀을 맞았을 때 많이 좋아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피부가 먼저 건조하고 그리고 막 붉은기도 있고 가려움증도 있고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많이 좋아지세요. 근데 그런 피부가 어떻게 보면 문제성 피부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피부인데, 이 문제성 피부가 정상화되는 데는 굉장히 특화된 제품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모공이나 주름이나 이런 거는 잘 언급을 안 할게요. 왜 그러냐면 모공이나 주름 자체가 좋아지는 거는 단순히 스킨부스터만으로 어, 이 환자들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는다? 그건 좀 힘든 것 같아요. 물론 완전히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다른 레이저나 아니면 다른 시술 자체가 콤비네이션 됐을 때 올 수 있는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지, 단순하게 피부가 건강만 해졌다고 막 이만했던 모공이 막 이만해져서 사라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환자가 느끼는 거는 세안하거나 아니면 화장했을 때 뭐 조금 부드러워지거나 또는 화장품이 좀 덜 끼는 정도의 개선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방송을 보시고 막 피부과 달려가셔서 어, 이 에이플 엑소좀을 맞고 어, 모공 안 사라졌는데요? 이런 분들이 계실까봐 이런 걸 언급은 안 합니다. 하지만 물론 그거에도 효과는 좋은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한번 맞게 되면 어, 치료 효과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부 세포가 좋아지게 되면 그 반응 효과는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맞아도 어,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고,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주기를 잘 맞춰서 오 회에서 한 칠 회 정도를 권하게 됩니다. 보통 저희 병원에서는 한 일 회차에서 삼 회차 정도까지는 이 주 주기로 맞고요. 어느 정도 호전이 보였다 라고 하면 한 달 주기로 좀 늘리게 됩니다. 아니면 삼 회차까지 맞았는데도 아, 만족스러운 결과가 좀 안 나오는 것 같다? 그러면 이 이 주 간격을 조금 더 오 회차까지 늘려서 시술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확률적으로 보면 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환자들한테서 어, 굉장히 예후가 좋습니다. 한번 그렇게 오 회에서 칠 회차 정도 맞았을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아무 시술도 안 했는 경우에도 어, 피부 상태가 좋아진 채로 쭉 유지가 되기도 해요. 아, 물론 좋아지고 난 다음에 어, 나가서 많은 자극원에 노출이 되면 이 좋아진 시기 자체는 좀 짧아져요. 왜냐면 나가서 어, 계속 술 드시고 뭐 담배 피시고 뭐 맨날 날 새시고 하시면 그 주기는 짧아질진 모르지만 이 다시 돌아간다 하더라도 예전처럼 돌아가진 않아요. 그래서 어차피 어느 정도 좋아진 상태로 쭉 지속이 되고, 제가 봤을 때는 한 육 개월, 길게는 한 팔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도 효과가 지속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에이플 엑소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린 수원샤인빔의 신춘 원장이었습니다. 어, 여기까지 얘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 뭐 일부 환자분들께서는 어, 어디서 약을 팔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속는 셈 치시고 뭐 한 번만 시술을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시면 어, 만족하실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